오.
무슨 운동 좋아하세요? 오, 헬스.
<laughs> 3대 몇이세요?
저는 부대찌개를 고르겠습니다.
요거 김치찌개요.
부대찌개에 다양한 종류가 들어가잖아요. 라면사리, 햄사리, 뭐 치즈사리 다 들어가니까 저도 다양한 매력이 있어서 네, 부대찌개 골랐습니다.
김치찌개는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인데 저도 약간 친근하게 잘 다가가고 잘 맞춰주는 성격이어서 김치찌개랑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오.
무슨 운동 좋아하세요? 오, 헬스.
<laughs> 3대 몇이세요?
오, 뭐야? 부산인가? 그게?
싱가포르. 이 좋은 거를 아직도? 진짜 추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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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전혀 안 심심. 전 취미가 등산이어서
저랑 가요.
힘드실 텐데.
오, 체력 중간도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에이.
<laughs>
<laughs> 재밌겠다.
잘 타시나?
저는
오, 김연아 퀴즈?
못하지만 <laughs> 차돌박이 너무 고퀄리티.
와, 진짜 이거 넣으면은 진짜 맛있겠다. 국룰이죠.
무조건이죠. 거의 사리가 아니라 거의 같이 나오는 거죠, 거의.
그냥 라면 먹을 때보다 생각하니, 나랑 똑같아. 대박, 나랑 생각이 똑같았어.
오, 자취하시는구나.
집밥 최고예요.
밀키트가 편하긴 하지.
와, 퀄리티 대박인데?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조용했네요.
그니까요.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듣고 있어요?
네, 듣고 있어요. <laughs>
되게 편하게 잘 대화해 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편하게.
밝게 잘 해주셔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이름은 김영은이라고 하고요. 32살이에요.
오, 저도요.
동갑이에요?
네, 친구네. 저는 주상윤이고 93년생. 31살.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요. 친구 만나기 쉽지 않은데.
그니까요.
그죠?
오.